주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호랑이죠, 호랑이. 제가 늘 호랑이를 이야기해요. 호랑이가 본래 어디 들어있었습니까? 반석에, 예, 저, 그 구덩이에, 깊은 구덩이에 들어있대.
구덩이에.
본래 들어있던 구덩이에 들어있으니까 구덩이에서 나오는 것은 돌에 붙어있는 것과 같이 자기 힘으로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 없는데 호랑이가 사람한테 건져주니까 호랑이가 뭐라 그러지?
잡아먹.
야, <laughs> 니, 난 니 잡아먹어야 되겠다. 왜 그러죠?
배가 고픕니다.
예, 배가 고프니까 호랑이는 뭐대로 행동한다?
본능대로.
본능대로 행동한다. 뭘 생각 못한다?
은혜를 생각 못한다.
은혜를 생각.
본래 자리를 모른다. 자, 감사는 뭐죠? 감사를 뭐라 그러죠? 우리가
감사.
thank라 그러죠, 영어로는. 근데 이 thank를 어디서 받죠?
생각, think,
예, think에서 받대. 생각. 무슨 생각? 본래의 자리를 모르면 뭐 할 수 없다.
감사할 수 없다.
여러분이 오늘 본래 자리를 아시기를 바랍니다. 본래 자리를 알면 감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본래 내가 어디에 있었는가? 내 환경, 내 처지, 오늘 내 환경과 내 처지를 여러분이 파악하면 큰 축복 받습니다.
네.
자, 이 본래 자리가 뭐냐면 지금 우리 더 가, 좀 우리 몸에 닿게 하려면 화장실 가, 가기 전이에요. 화장실 가기 전의 마음이에요. 화장실 가기 전에 마음이 어때요?
급합니다.
급합니다. 급해요. 아, 저도 나이가 드니까 오줌을 질질질 쌉니다. <laughs> 이게 신장이 약한 데다가 콩팥도 안 좋고 하니까 요수여 가다가 다 쌀 때도 있어요. <laughs> 기저귀를 차야 되겠습니다.
아니, 안 그래요.
급해요. 급해. 지금 마음이 어떻습니까?
급합니다.
잘못하면 뒤까지 나오면 이거 처치곤란해라. 얼마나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부끄럽고 빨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뛰어가야 됩니다.
뛰어가야 돼. 그런데 화장실이 없다는 게 문제잖아요. 화장실 갈 때 마음하고 화장실 갔다 왔던 마음하고가 틀립니다.
틀립니다.
<laughs> 이걸 갔다 왔다, 이걸 갔다 왔다. 갔다 왔을 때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죠?
가기 전에 마음.
화장실 갈 때의 그 마음을 생각하면 누구를 생각할 수 있죠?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구나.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구나. 화장실 갔을, 가기 전에 그 마음을 여러분이 잊으면 감사가 끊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반성이에요. 자, 그 다음 구절 보세요. 여기 보면 여기 기록되어 있어요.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 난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어디 있을 때?
혼자, 혼자 있을
예, 이 반석이라는 것은, 바위라는 것은 아브라함이 혼자였어요. 혼자. 그래서 옛날 성경에 보면 홀홀 단신. 아무도 없고 혼자서 그 외로운 길을 주를 가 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혼자 한 사람밖에 없어요. 한 사람이 뭐 싹 깨 넘어집니다, 여러분. 두 사람, 세 사람 같이 가고 어깨동무하고 교회 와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면 어떻게 됩니까?
기분 좋죠?
예, 기분 좋은데 혼자서 내 주를 장로님 혼자 할라 해보세요. 혼자는 혼자 혼자인데 혼자밖에 없는 게 바위라는 거예요. 파낸 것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아브라함이 뭐가 됐죠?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별과 같이 모래와 같이.
자, 혼자가 있는 것은 바위라. 근데 하나님의 역사하셔서 뭐가 됐다?
별.
별이 됐다는 거예요. 이것을 뭐하라? 생각하라. 네가 혼자인데, 네가 하나밖에 없는데, 도저히 네 힘으로 살 수 없는데 누가 도와줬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바위에서 파냈다. 혼자 있어서 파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화장실 갈 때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이 호랑이는요, 지가 어디에 있는지 몰라. 우리가 본래 있었던 자리를 알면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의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보세요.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어려움 당할 때도 있고, 고통 당할 때도 있고, 괴로워할 때도 있고, 탄식할 때도 있고, 절망할 때도 있고, 못 살겠다, 미치겠다, 와, 사방으로 둘러싸인 고통이 있을 때 이때입니다. 여러분. 저도 밥 못 먹을 때가 있어요. 물도 못 먹을 때가 있어요. 옷이 없었어요. 옷이 없어요. 옷이 없, 옷이 없어요. 직접 그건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살아있습니까? 죽었습니까? 네.
살아있습니다.
맨날 밥 못 먹던 내가 지금 밥 먹게 됐으니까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키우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길러주셨습니다.
아멘.
걸음마 걸음마. 애 우리가 자랄 때 어떻게 합니까? 애 걸어 나갈 때 걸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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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죠? 애 잡아주고 그 아이를 키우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를 키워주십니다.
아멘.
자라게 하십니다.
아멘.
이렇게 해서 새로운 세계로. 어떻게 이게 혼자가 별이 되냐고요. 하늘에 별같이 많아요. 어떻게 모래같이 되냐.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뭐 할 수밖에 없다? 감사합니다. 찬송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그렇게 노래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병원에 입원한 적도 있죠. 교통사고 난 적도 있죠. 여러분 참 답답해가지고 사방팔방 그 사로막히죠. 가로막혀가지고 어찌할까 뭐 연세대학 병원에 그게 예, 이 후두암, 후두암이 걸린 사람이 나가고 난 다음에 거기다 글을 써놨어요. 물 한 모금 하나님의 은혜. 후두암이니까 이 목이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물을 잘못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기도로 들어가면 비상사태예요. 사람 참 큰일 납니다. 물 한 모금을 마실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 마실 때 감사합니까? 안 합니까?
감사합니다.
아, 감사 안 하죠. <laughs> 나는 후두암 안 걸리는데 뭐 그거 가지고 물 못 마셔. 물을 아유 그래 물 마시네. <laughs> 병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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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아리가 물 안 먹고 하늘하면서 물 한 모금 먹고 물 한 모금 먹고 감사 감사. 물 한 모금 먹고 감사 감사.
감사 감사.
이 사람은 후두암에 걸려서 목에 물 한 방울을 먹을 수 없는 것을 깨달았을 때 이게 뭡니까? 본래 자리다, 본래 자리. 이걸 생각하면 물 한 모금이 하나님의 은혜다. 할렐루야.
아멘.
물을 두 잔 줘도 불평, 물이 뜨겁다고 불평, 찼다고 불평, 싱겁다고 불평, 맛이 없다고 불평. 한국에 오니까요, 세계 최고입니다. 사과가 세계 최고. 이렇게 맛있는 사과가 없어요. 조금 맛있으면 막 일본 농대생도 오고 이제 저 우리 세바스토폴에 그게 뭐 온 나라 와가지고 막 연구하고 그래요. 한국 사과 택도 없어요. 못 따라와요. 이렇게 좋은 걸 먹는데 뭐가 나오죠? 불평하고 원망하고 비난하고 누구 탓입니까? 조상 탓. <laughs> 안 되는 건 다 누구 탓이다? 조상 탓이고 잘 되는 건 다 누구 탓이다?
조상탈.
몇 자리를 잘못 썼어. 몇 자리에 물이 들어와. <laughs> 큰일 났어. 다 누구 탓입니까? 남 탓이다 이거예요. 여기서 건져줄 수 이렇게 했으면 우리가 어째야 됩니까? 한 걸음이 감사, 두 걸음이 감사. 밥 먹을 못 먹을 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밤에 잠을 어디서 잤습니까? 예, 방에서 잤습니까? 저 한 데서 잤습니까?
여러분 밤에 잠을 잘 수 있다는 게요, 행복해요. 제가요 잠잘 데가 없어가지고 이리 가도 뭐 잘 데가 없고 저리 가도 잘 데가 없고, 이리 가 친척도 부산에서 할 수 없이 간다고 갔는데 교회를 갔는데 캄캄한데 그 개척기로 제가 나가는 그 개척 너무너무 추워서 가마떼기를 하나 덮었습니다. 그래도 추워 가마떼기를 두 개 덮었습니다. <laughs> 그래도 추워 가마떼기 세 개, 가마떼기를 여섯 개를 덮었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그래도 춥죠.
<laughs> 사람 죽을 지경이에요, 죽을 지경이에요.
무거워서.
가마떼기를 여섯 개를 덮었는데도 추운데 가슴이 터질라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밤새 잠도 못 자고 춥고 떨리고 가슴 터질라고 너무 무거워가지고 가마떼기가. 야, 따뜻한 방에 있는 게 축복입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의 체험.
아멘.
제가 따뜻한 방에서 잤어요? 들판에서 잤어요?
들판에서.
네, 들판에서 안 자고 <laughs> 따뜻한 방에서 자는 것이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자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한국이 전쟁에 났잖아요. 육이오 때 어디까지 밀렸습니까?
낙동강.
낙동강까지 밀린다 이거예요. 그대로 더 밀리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제주도 가야 돼, 일본 도망가야 돼, 배 타고 도망가야 돼, 베트남까지 되잖아요. 그, 그 낙동강, 여기 남강이 낙동강이잖아요. 낙동강까지 지금 몰린 이것이 한국의 뭡니까? 바위다. 여기에서 파낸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역사다. 잊으면 안 됩니다. 안, 이걸 우리가 육이오 때, 육이오 뭐 전쟁 마치고 온 이 지구상의 나라 가운데 제일 못 사는 나라가 어느 나라죠?
대한민국.
대한민국. 지엔피가요 팔십오 달러인가 팔십 몇 달러. 아프리카 저 빈국보다도 우리가 육이오 때 못 살았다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이제 우리 잘 사는데 그렇게 못 살던 데를 생각해야 우리가 뭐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 하나님이 보호하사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보호하시고 사랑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셨다. 보호가 그 도와주신다. 도와. 네? 하나님 보호. 그렇게 해서 이 낙동강에 몰려가지고 우리가 다 죽을 뻔했다. 부산에 막 모여가지고 피난민이 부산에 뭐 자갈치 시장 거기서 나왔잖아요. 그 비참한 데서 하나님이 건져주심을 잊고 있다는 거예요. 왜 잊어버리죠? 사람은 교만해져.
돈이 있어 보세요. 먹고 살아보세요. 우리가 잘 돼보세요. 사람의 마음에 우리 우리 전 선동님도 그래요. 돈이 있으니까 그렇게 교만해지더래요. 교만을 막을 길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네. <laughs> 재미없어요. <laughs> 어떡하지 잘합니까? 제가 그저도요 좀 뭐 해보세요. 그렇게 사람이 막 무슨 비행기를 탑니까? 비행기 무슨 비행기?
종이 비행기.
소꼬리. <laughs> 소꼬리 비행기 타고 뜹니다.
소쿠리.
뜨는데 뜨긴 뜨는데 어떻게 되죠?
따라서.
쾅 하고 집어안기지. 그 소꼬리 비행기 타봤자. 그러니까 이게 붕 여러분이 허파에 뭐가 들어가면 안 된다. 바람 안 돼요, 안 돼.
바람이.
허파에 바람 들어가 종이 비행기 붕 뜨고 어, 날랐다 날랐다 하고 좋다 좋다 하는 사이에 예, 쾅 한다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아니고 십자가가 아니고는 겸손해질 수가 없어요. 이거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어요. 이거를 기억. 자기의 과거에 이것만 뭐 붙들려 있으면 안 되죠. 하기야. 붙들리니 제가 오늘 말하자는 요지가 거기에 붙들려서 아, 내가 옛날에 그랬는데 옛날에 그랬는데 그것만 붙들려 있을 게 아니라 이런 나였는데 하나님이 나를 건져 주셨다.
아멘.
그래서 그걸 생각해 보면, 과거를 생각해 보면 지금 하나님의 은혜가 뭐죠?
아멘.
놀랍다. 감사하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무엇으로 보답할꼬? 무엇을, 아멘 나올 때까지 해야 돼. 무엇으로 보답할꼬? 무엇으로 보답할꼬? 아직도 아멘 안 나오네. <laughs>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여기서 깨닫는다는 거예요. 여기에. 여기서 하하. 여러분이 타고날 때 뭐 금덩어리 딱 잡고 나온 사람 있습니까? 금덩어리 막 들고 나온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금수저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없어요.
그냥 한두 사람. 그 전에 이병철이도 뭐 땅 몇 평 가지고 딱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전국 사람이. 사람이 자기 그거로 다 한계가 있죠. 우리는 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갈 사람들입니다.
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가 없고 여기에 갈 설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못 살릴 때를 생각하죠. 그 다음 보세요. 지금까지 지내온 거는 여호와를 지금까지 지내온 것 박수치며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아니 없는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아버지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예, 내가 사는 것 같아도 내 마음대로 된다 안 된다 세상에. 하나도 내 마음대로 안 된다. 죽으라고 고통해도 이, 이 돌을 어떻게 깹니까 여러분. 내가 내 한계를 못 벗어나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돌로 이게 바위로 말했을까? 우리가 바위에 꽉 붙어 있다. 이 환경도 내 마음대로 안 되죠. 하, 내 꼴이 뭐, 와 미치겠다 미치겠어. 교통사고 나보세요. 교통사고 여러분 앞이 깜깜하죠. 옆에 사람 쓰러져 죽죠. 야, 이 교통사고도요 엄청난 충격을 주죠. 그런데 교통사고에서 우리가 이렇게 죽느냐 사느냐 하는 거기에서 하나님이 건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힘을 주셨습니다. 물론 이제 의사들도 있고 사람의 도움도 있지 사람 도움이 없다는 게 아니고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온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주님의 은혜라 주님의 일하심이에요. 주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사랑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기르고 있습니다. 주님은 선한 목자로서 한 걸음 한 걸음 이끌어가고 그 사랑은 우리가 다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머니의 마음을 자식이 알까요? 개미가 지금 부부간에 싸움하는 걸 이해할 수 있을까요? 저 사람들 왜 저리 날마다 싸워? <laughs> 뭐 때문에 싸워? 개미가 우리 집에 있는 개미가 부부간에 싸우는 거 이해해요 못해요? 못한다는 거예요.
못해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다 깊이 생각하는 것. 이건 어떤 의미에서 이 하나님의 생각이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이 우리를 깊이 생각하고 있다. 네. 이 감사는 생각에서 나온 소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깊이 생각한다는 생각, 생각한다. 생각한다는 걸 가르쳐주죠. 그 다음 구절을 보세요. 자, 이제 이, 이게, 이 반석이 뭐냐는 거죠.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예, 여기에 죄악이 있고 또 뭐 있죠? 병이 이게 뭐냐면 우리가 바위다, 바위.
병이 있고.
우리가 지고 있는 바위다. 요게 붙어있다는 거예요. 죄라는 게요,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우리 손을 묶어버리고 다리를 묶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못하고 내 뜻대로 못하게 만드는 것이 죄다. 바위같이 우리를 확 묶어.
여러분, 여기에서 벗어날 자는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루트가, 루트가 이게 그전 천재잖아요. 근데 자기가 죄가 있다고 신부님에게, 그건 천주교니까 신부님에게 찾아가서 신부님, 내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다. 무슨 죄를 지었, 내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그 또 오면 또 마음이 어떻게 되죠? 아, 또 그 죄가 있는데 또 가서 잘못해서 잘못해서 또 집에 오면 또 가, 가고 가고 또 가고 또 가도 뭐가 없어지지 않는다. 죄에 대한 그 괴로움과 그 번민과 그 고통이 없어지지 않아요. 그게 뭡니까? 죄는 우리를 얽어맨다 이거예요. 묶어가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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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간다는 이게 죄가 아주 엄청난 세력이죠. 이게 세력입니다. 세력 가지고 우리를 끌고 가고, 그래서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병을 주고 아픔을 주고, 죄악과 병은 떨어질 수 없어요. 죄가. 우리 저 어떤 목사님 목이 여기 디스크, 자기가 이 목 디스크 기도하는데 뱀이 한 마리 쑥 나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죄와 병과는 관련이 이게 관계 없을 때도 있지만은 네, 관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게 우리를 꽉 얽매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앞에 가서 주님 할 때 죄짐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등에서 뚝 떨어지고 뚝뚝뚝뚝뚝 무너져 십자가 밑에 구멍에 푹 들어가. 할렐루야.
아멘.
예수밖에 없습니다. 죄를 씻을 길은 예수 십자가. 아무리 신부님한테 갖다 고하고 고해도 사람한테 고하는 것은 용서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신부가 백날 그 이야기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의 마음속은 또 번민하고 또 번민하고 괴로워 괴로워서 또 성철스님하고 똑같아. 루트나 똑같아. 너무나 괴롭고 너무나 괴로워서 죄 때문에 죄의 무거운 짐. 이게 우리의 반석입니다. 나, 내 힘으로 나올 수 있어요. 반석이라는 것은 내 힘으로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이 파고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내가 아무리 발버둥 해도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힘을 쓰고 애를 쓰고 해도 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보세요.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땅에서 되었던데 를 기억하라.
두 가지 기억하라고 그랬어요. 뭘 기억하라고요? 종이 되었던 것.
종되었던 것
또 뭐 하나는 거기에서 하나님이 건져내 주신 것.
속량한
건져, 속량 건져냅니다. 건져낸 것을 뭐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
그러니까 이 종이 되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몇 년간 종살이 했죠?
사백 년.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와, 묶여가지고 패고 막 국고성 샀고 뭐 집 나누고 죽을 고생했는데 자기 힘으로 그 종에서 벗어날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레지스탕스 우리가 저항운동을 하자, 이, 이 집 사람 저 집 사람 다 모여라, 우리가 데모하자, 이 데모해야지 이래가 안 된다. 데모할 힘도 없고 데모할 가능성도 없고 데모가 될 일이 안 돼. 비행기를 타고 막 날아갈 수도 없고 배 타고 도망갈 수도 없고 꼼짝 못해가지고 사백삼십 년이나 긴 세월 내가 이 바위에서 나올 수 있다 없다?
아버지.
없다. 이 바위와 같은 이 큰 죄에 있어서 이 이스라엘이 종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죄의 종노릇이다. 오랜 세월 동안 살아본 죄 때문에 이스라엘 구약 성경을 읽는 이유가 구약에는 우리 인간의 죄를 말하는데 그 죄는 그렇게 우리를 얽어맸는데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해결해 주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 다음 구절 보세요. 야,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원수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네, 우리가 누구와 원수 됐죠? 우리하고 누구하고? 하나님하고 원수가 됐대요. 하나님과. 하나님과 사람이 서로 원수가 돼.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을 잘 들어요? 사, 마귀 말을 잘 들어요?
마귀 말을 잘 들었어.
마귀 말을 잘 듣고 마귀하고 손잡고 마귀하고 뽀뽀하고 마귀 편에 마귀하고 흑하고 이러니까 하나님 속이 어떻게 됩니까? 속이 뒤집어지는 게 속이 뒤집어져요. <laughs> 내가 실컷 선악과도 저, 모든 과일도 주고 생명도 주고 능력도 주고 왕으로 세워주고 존귀하게 영광스럽게 다 만들어주는데 어디 갖다 갖다 다 빠지고 한 입에 다 닦아버려. 마귀놈한테 다 갖다 붙이고 그 충성을 맹세하고 그 무릎을 꿇으니까 하나님 속이 어떻게 됩니까? 복장이 터져. 그래서 <laughs> 복장 터지니까 원수까지 돼. 원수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 옛날에 우리 저 한국에 저 대통령 왕을 갖다가 반역한 사람은 어떻게 하죠?
역적으로
역적으로 삼족을 멸하고 능지처참을.
멸합니다.
말이 와서 막 찢어가 죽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밟아서 죽이도 아깝지 않은 그런 하나님의 원수로 우리가 살게 된다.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이고 하나님과 멀리 떠나 있는, 이것은 큰 바위와 같이 우리를 얽어매는 겁니다. 거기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강력한 힘입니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죠?
아, 원수가 어떤 이게 이 원수된 것을 우리와 하나님과 짝, 사랑과 짝사랑을 이어가, 사랑과 짝사랑을 끊어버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는 거예요. 네, 그것이 예수님의 죽으심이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을 화목하게, 우리가 화목하게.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처참하게 대갈통이 깨지는 놈은 누굽니까? 마귀가 뱀이 쭉 달려있는 거예요. 뱀을 확 잡아가지고 다 집어 던진다니까 그게 나무에 덜렁덜렁 달려있어요. 뭘 말합니까? 이미 그거는 죽은 놈이다. 할렐루야. 원수는 박살났습니다. 원수는 깨어졌습니다. 이거는 우리 힘으로 안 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되니까 우리는 오늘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감사하세, 찬송하세, 하나님이 주신 것 감사할 것밖에 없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시다.
아멘.
찬송합시다.
아멘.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살 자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시든지 하나님은 자기를 가리킬 때 긍휼이라고 하는데 여자를 가리켜서 말해요. 여자. 어머니가 자식을 어떻게 합니까? 자식을 자기 배, 배에서 난 자식을 얼마나 사랑해요? 자기 자식을 위해서는 목숨. 그래서 이 세상에 제일 아름다운 이름이 뭐라 그러죠?
어머니.
엄마. 엄마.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면 엄마. 엄마. 그래서 지금 미국은 엄마라도 부르지 못하게 법까지 만들어서 지금 정신병이. 엄마만큼 아름다운 말이 없다는 거예요. 군인들이 그 높은 데서 뛰내리면서 뭐라 그럽니까? 엄마! 예? 우정의 무대. <laughs> 엄마! 음, 이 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할 이유가 없다는 원수니까. 그랬는데 하나님의 마음은 원수 같지만은 우리에 대해서 뭐가 있다? 엄마가 자식을 생각하는 것처럼 가슴이 끊어지고 아픕니다. 저놈 자식 저 병이 들었는데 저놈 자식 어떻게 하면 살릴까? 자식이 병 들으면 어떻게 합니까? 엄마가. 예?
밤새워 간호해.
예. 목숨 걸고 자식을 어떻게 하죠?
살려.
집을 팔고 논을 팔고 모든 걸 다 팔아서도 뭐하죠?
자식을
자식을 살리는 게 그게 어머니의 마음이다.
자기 몸을 찢어서라도 자식을 사랑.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는 한이 없습니다.
아멘.
어머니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처럼 긍휼이 무한하시고 영원하셔서 원수된 우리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그 때문에 우리는 살았습니다.
아멘.
구원받았습니다.
아멘.
하나님 백성 되었습니다.
아멘.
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 평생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바랍니다.
아멘.